이십이 년 팔월 십일 리온 삼 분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시장 움직임 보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코인베이스, 로블록스와 같은 기술주 실적이 부진하게 발표됨에 따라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채권 시장은 보합권 움직임이었으며 오늘 미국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유월보다는 낮은 수치가 나올 것이라는 전망에 채권 수익률 상승을 제한하였습니다. crude oil 가격은 이란과 서방의 핵합의 기대감이 커지자 영 점 이구 퍼센트 내린 구십 점 오 달러에 마감하였습니다. 금일 이십삼 시 삼십 분에 원유 재고 발표에 따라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씨피아이 발표 전 하락하였으며 김치 프리미엄이 이 점 이구 퍼센트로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나스닥 가격과 디커플링되는 움직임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구월로 예정된 이더리움 머지를 둘러싼 낙관론 속에 비트코인과 전통시장의 탈동조화 움직임이 나타나는 것처럼 보인다고 코인데스크가 보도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과 나스닥 지수의 커플링 정도를 알 수 있는 구십 일 상관계수는 영 점 삼칠로 하락하였으며 금년 일월 이후 최저를 기록하였고 칠 개월 최저 수준으로 약화된 것은 비트코인이 증시와 거시적인 요인들에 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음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 약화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하루 앞둔 구일 나스닥 지수와 비트코인은 동반 하락하기도 하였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는 제각각 움직이는 반면 하락 시에는 동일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스닥과의 상관계수를 민감하게 체크하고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데일리 호들에 의하면 돈나무 언니라 불리는 캐시우드가 최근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암호화폐 시장 진입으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이 두 배 이상 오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블랙록은 투자 포트폴리오의 약 이 점 오 퍼센트를 비트코인에 할당할 것이고 이를 수치화하면 비트코인 시장에 약 일조 달러 상당의 수요가 투입되는 것이라며 상대적으로 유동성이 부족한 비트코인 시장에 일조 달러의 자금이 투입되면 적어도 비트코인 가격이 두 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지난 사일 블랙록이 기관 대상 암호화폐 거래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비트코인을 지지하는 주요 인사들이 블랙록 참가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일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미국 외교당국이 구일 북한의 사이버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실무그룹 회의를 열어 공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양국은 북한의 불법 사이버 활동에 대응하기 위한 구체적인 공조 방안에 대해서도 협의했다고 외교부가 전했습니다. 북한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대북제재 결의로 핵 미사일 개발 자금 확보가 어려워지자 암호화폐 거래 웹사이트 해킹 등 불법적인 사이버 활동에 매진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북한이 작년에만 삼억 구천오백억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탈취했다는 분석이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북한의 코인 해킹이 점점 고도화되는 가운데 한미 양국의 협력이 더욱 증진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일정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미국 씨피아이 발표 및 장 종료 후 월트 디즈니, 니오, 이베이, 쿠팡과 같은 주요 기업 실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변동성이 크게 발생될 가능성이 높으니 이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